The sun is up, it's a beautiful day. My beginning will be as bright as the sun.
설이네 정원입니다. 어, 제가 이 아메리칸 블루를 영상을 찍는 이유는요. 자, 여기 왼쪽에 있는 이 아메리칸 블루는요. 지금 뿌리가 난지, 어, 뿌리가 나고 이렇게 화분에 심은 지 일주일이 지난 상태입니다. 일주일이 지났는데도 이렇게 <laughs> 꽃이 피어 있어요. 예쁘죠? 음. 꽃이 피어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이 아메리칸 블루는요, 정말 꽃이 많이 피었죠. 이렇게 조그만데도 꽃이, 어, 이렇게 <laughs> 잘 피거든요. 이 아이들이. 이 아이는 이렇게 꽃이, 어, 크기는 크지 않지만 꽃이 이렇게 아주 잘 크는 이 아이는요, 음, 지금 어, 물꽂이로 해서 뿌리가 난 상태에서 제가 화분에 심은 지 한 달이 지난 상태입니다. 한 달 정도가 지나니까요, 이렇게 꽃이 정말 계속 피어나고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요 친구 같은 경우는 어, 잎사귀가 왜 이렇게 안 예뻐요 하실 수도 있는데요. 이 친구는 제가 바깥에 키우다가 이제 집 안으로 들어온 게 한 일주일 정도 됩니다. 지금 일주일 간격으로 갑자기 급격하게 어, 온도가 많이 낮아졌죠. 그래서 냉해를 입을 수 있어서 집 안으로 들여온 지가 얼마 안 돼서 사실은 이 친구가 좀 많이 추웠을 거예요. <laughs> 공간이 많이 허락되지 않다 보니까 음, 이 아이를 안 되겠다 싶어서 너무 추워서 안으로 데려온 상태인데요. 지금 이 상태에서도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. 바깥 온실 비닐하우스 한 겹인 곳에서 계속 지내다가 어, 집 안으로 들어온 지는 일주일 됐습니다. 우선 이 아이들을 제가 어떻게 키우고 있느냐면요. 우선 이 아이들도 화분이긴 한데요. 실온으로 들어, 실내로 들어오게 되면 어, 첫 번째 문제는 환기가 문제가 되거든요. 그래서 어, 환기를 잘 시켜주셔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. 저는 아파트 베란다가 아니거든요. 그래서 어, 낮에 햇살이 좋을 때는 뭐 한 시간이라도 내놔서 통풍을 충분히 시켜주고, 음, 환기를 또는 그렇게 안 되는 경우에는 창문을 열어줘서 환기를 최대한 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 환경이 아이들이 이제 통풍도 중요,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물도 중요한데요. 물은 실내에 들어오니까 확실히 보일러를 떼다 보니 물이 빨리 마르더라고요. 그래서 수시로 어, 좀 물을 잘 여기 흙을 직접 만져서 물이 말랐는지 안 말랐는지를 음, 직접 보고 있습니다. 어, 왼쪽은 사실은 흙을 제가 좀 많이 덮은 상태였어요. 뿌리가 윗부분까지 너무 많이 자랐더라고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화분이 <laughs> 여유가 없다 보니까 여기에다가 제가 공간이 안 돼서 어쩔 수 없이 이 화분에다가 그 많은 아이들을 다 심어야 되라, 돼요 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어, 뿌리가 올라오는 부분은 길지만 그 아이들을 한꺼번에 요렇게 공간이 협소해서 요 하나에다가 다 심다 보니까 흙을 좀 많이 덮어야 돼서 그런지 요 아이는 조금, 어, 좀 한 팔 부 정도만, 팔 부에서 구 부 정도만 흙을 채워야 됐었는데 좀 흙이 많이 채워진 상태예요. 그래서 이제 실내에 있다 보니까 좀 흙이 좀 빨리 마르는 경향이 있거든요. 그래서, 어, 윗 흙을 말라 있지만 아, 살짝 걷어보면 안에는 안 말라 있는 경우도 있어요. 저는 그런데 이제 요 아이를, 얘도 아메리칸 블루도 물을 싫어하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실내에서 윗 흙이 조금 마르면 물을 어, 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사실 이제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요, 꽃이 활짝 폈잖아요. 이 아이들은 흙을 좀 밑에만큼 들어가져 있어요. 공간이 요 정도만 사실은 채워야 됐는데, 어, 왼쪽 거는 좀 많이 채운 경우죠. 얘는 화분이 오른쪽 거는 좀 더 컸거든요. 그래서 이 친구는 그래서 흙을 조금 살짝 더 밑으로 내려가다 보니까 물이 마르는 정도가 오른쪽에 있는 큰 화분이, 어, 덜, 어, 덜 자주 줘도 되더라고요. 덜 마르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라도 화분에 심으신다면, 아, 저는 이제 여유가 없어서, 공간 여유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화분을 요구를 했지만, 여유가 되신다면 좀 깊이가 있는 화분에다가 심어주시면 물이 자주 마르는 일은 없을 거예요. 혹시나 이제 신경을 자주 써주실 수 있으시다면 작은 화분에 넣어주셔도 되겠지만, 저처럼 상황이 너무 협소한 상황이라면 작은 화분에다가 심는 경우라면 물을 좀 자주 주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경과가 오른쪽에 있는 꽃이 많이 핀 친구는 저희가 물꽂이에서 뿌리가 나서 한 달 정도가 지나면 이렇게 정말 풍성하게 꽃이 많이 필 수 있다. 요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물꽂이하고 언제 얘네들이 또 잘 자라나요? 엄마만큼 자랄 수 있나요? 라는 걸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, 어, 왼쪽은 저희가 화분에 심은 지 일주일이 지났을 때의 모습, 그리고 오른쪽은 한 달이 지나면 이렇게 풍성하게 꽃이 많이 핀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 과정을 찍었습니다. 대신에 잎사귀는 바깥에 너무 추운데 사실은 있어서 좀 잎사귀는 이러는데요. 겨울이면 당연히 이 정도는, 에, 잎이 요 정도는 좀 될 수 있다. 이런 거는 <laughs> 감안하시고, 어, 봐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그리고 아메리칸 블루는요, 그날 꽃 피잖아요. 그러면 그 다음날 또 꽃이 다 져요. 그랬다가 꽃대가 정말 많이 있는 거 아시죠? 자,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 친구만 보더라도 요 주변에 꽃대가 지금 계속 보이시지요? 어, 이래서, 어, 이렇게 꽃대가 정말 많기 때문에 꽃이 하나 지고 나면 또 다른 곳에서 꽃이 계속 피어나는 거예요. 그래서 정말 봤을 때는 매일매일 꽃이 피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. 근데 얘가 떨어지고 또 다른 애가 꽃이 피고, 음, 이 과정이 반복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여기까지였습니다. 설이네 정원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